네, 안녕하세요. 차트의 예술 입힌 남자 주식화백입니다. 예, 금일은 아, 오랜만에 종목 소개를 좀 하려고 어, 종목을 하나 들고 왔어요. 예, 에이치엘비인데 어, 대부분 다 아시다시피 예, 간암 치료제 쪽이죠. 어, 리보세라닙에 대해서 이제 미국 에프디에이 본 심사가 진행 중인 가운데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유럽 진출 시장을 어, 진출 준비를 좀 나선다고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서 이제 HLB 미국 자회사 어, 엘레바가 어, 시월 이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오 일간 스페인 마드리드 열리는 예, 유럽 암학회 예, ESMO 이공이삼에 이제 참여한다고 하고, 그래서 일단 재료는 조금 좀 살아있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어, 일단은 그리고, 어, 병용요법으로 뭐 글로벌 삼 상, 아무튼 미국 상업화가, 어, 준비가 좀 순항하고 있는 만큼, 예, 이번 ESMO, 예, 이걸 기점으로 인해서, 어, 유럽에서도 인허가 준비, 이제 판매 준비, 예, 선제적으로 병행하는 투트랙 전략에 이제 나설 걸로 보이는데, 일단 재료는 뭐 이렇게 말씀드렸다 치고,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예, 전체적으로 보면 원래 있던 기준치의 바닥에 있다고 좀 보여요, 저는. 예, 이렇게 강하게 올라왔을 때 파동이 있겠죠, 한 번씩. 예, 근데 이제 이 파동을 다 못 그리고 이제 지금은 워낙 바닥에 있기 때문에, 그냥 차트상으로 이제 좀 말씀을 드리면, 자, 여기 보시면, 자, 오, 제가 이제 특징을 보고 있는 게 이거예요. 예, 제, 저한테는 이 녹색 선이 백이십일 선입니다. 예, 이 백이십일 선이 밑으로 점점 점점 떨어지고 있고, 자, 이게 연장으로 제가 그리는 거라, 어, 여러분들 좀 이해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측으로 그리는 거기 때문에, 자, 이십일이 이런 식으로 올라오겠죠. 그리고 지금 일, 이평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오, 이평이 이렇게 달리고 있고, 십이 평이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clears throat> 그리고 최근에 거래량도 조금씩 발생이 되고 있고, 일목도 다 뚫었고, 그러면 이평이라는, 어, 이평에 대한 저항 부분은 그렇게 크게, 어, 부담스럽지 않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 그리고 여기서 오, 이평 타고 올라가더라도, 조정을 받더라도 이십이 평이 오랫동안 기다렸다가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고 올라갈 수 있는 자리. 예, 그러니까 자리가 오, 이평 타고 올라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조정을 단기적으로 받고 십이 평 타고 올라갈 수도 있고, 예, 그 다음에 이십이 평까지 타고 올라갈 수도 있다. 왜냐면 위에 지금 상방 자리에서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제 중요한 건 뭐냐, 여기서 보시면 이 평도 다 바닥에 있어요, 현재. 자, 볼펜으로 보면 볼펜 중심부에서 왜 상단에 캔들이 위치해 있고, 그리고 자, 오, 십, 이십, 예, 단기 이평 정배열, 그 다음에 육십일 선, 아, 백이십일 선, 그 다음에 육십일 선도 예, 다 밑에 밟고 있다. 일이평이 캔들이. 아, 그리고 일목균형표가 이렇게 있는데 일목균형표를 이렇게 뚫어주면 예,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크다는 어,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저는 이걸 당장 뭐, 어, 단타로 보기에는 좀 그렇고, 일단은 어, 저는 스윙으로 좀 한번 요번에는 좀 한번 어, 소개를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예, 이게 그 뭐 금액 같은 거는 제가 말씀 못 드리겠고, 자, 보시면 일단은 어, 지금까지 지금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자, 주봉 차트를 봐도 주봉 차트에서 지금 여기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거래량이, 예, 다수의 거래량이 발생이 돼 있다. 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발생이 돼 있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자리가 나온다는 거죠. 예, 한 번씩. 예, 그렇기 때문에 특징을 잡아내려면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런 식의 예, 특징이 나오기 때문에 예, 주봉 차트, 그 다음에 월봉 차트까지 보시려면 예, 월봉은 저번 달에 예, 하락이었는데 이번 달만큼은 살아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거래량도 그 전달에 보다 더 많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거를 더 잡아먹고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이게 뭐 판단은 안 되지만 정확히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재료라는 부분이 어느 정도 살아있기 때문에 예, 봐도 괜찮을 자리, 예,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특징이 또 있겠죠. 예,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저점 자리, 저점 자리, 저점 자리, 예, 여기서 쌍바닥 찍고, 자, 여기서 한번 찍고, 그 다음에 바닥 한번 내리고, 쌍바닥, 예, 올라가다가, 예, 패턴으로 따지고 보면, 예, W자 패턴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현재. 예, 그 다음에 거래량이 꾸준하게, 중요한 거는 여기서 거래량이 계속 꾸준하게 점진적으로 많이 늘어줘야 상승할 수 있는, 예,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저는 여기서 무조건 뭐 덤벼가서 여기서 무조건 사서 어디에서 어, 무조건 사가지고 올, 무조건 올라간다는 보장을 갖고 이, 이제 하는 게 아니고, 떨어질지도 모르는 자리, 아까 제가 그려놓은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다 그려놓은 것처럼 떨어질지도 모르는 자리에서 지지를 어디서 받을 것인가, 예, 이런 자리까지 어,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고요. 예, 제가 이제 뭐 저희 이제 공부방에 대해서 어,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예, 제가 이제 공부방을 계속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일단은 저희 공부방을 보시면, 자, 자, 제가 아침에 저희는 뭐 재밌는 방이에요. 그냥 농담도 하고 서로 예, 즐거, 즐겁게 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자료도 제가 뭐 배포도 이렇게 만들어서 다 해드리고, 이런 식으로 자료 배포까지 예, 이렇게 해드리고, 그 다음에 아침에 보시면 어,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죠. 예, 아침에 이제 정리 다 해드리고, 그 다음에 기사 나오면서 기사에 대한 거 분석까지 해드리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제가 공부를 여러분들한테 어, 조금씩 시켜드리는 방이거든요. 예. 아주 이제 나 혼자 주식을 좀 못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예, 좀, 어, 나는 정말 너무 힘들다, 혼자 하는데, 예, 뭐라도 조금 같이 어, 상의하고 토론하고, 예, 즐겁게 좀 할 수 있는 공간이 없을까라고 생각하시면, 어, 저희 방에 오시면 맞아요. 저희 방은 어, 대부분이 어떤 거냐면 자유롭게 발언을 할 수도 있고, 예, 뭐 발언의 자유, 그 다음에 뭐, 어, 놀러, 놀러 가신 거, 그 다음에 음식 사진, <laughs> 예, 뭐든 다 괜찮아요. 재밌는 짤까지 올릴 수 있는 어, 그런 방이니까, 예, 혼자 외롭게 하지 마시고, 예, 즐겁게 하시려고 오시는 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리고 단 한 가지가 있는데, 예, 단 한 가지 도움이 안 되고 전혀, 예, 내 수익만 자랑할 거면, 예, 저는, 예, 방에서 대부분 내쫓습니다. 예, 그러신 분들은, 예, 인스타 가서 자랑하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저도 인스타에서, 인스타에다가 제 매매 마크 올리면서 자랑을 하니까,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예, 아무쪼록, 예, 이렇게 좀 오셔서 즐겁게 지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주말 잘 보내시고요. 아, 또 공부방 열어가지고, 예, 또 종목 소개도 하고 앞으로 활동을 열심히 할 테니까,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예, 꼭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